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티피더블유에스알디님께서 지적해주신 오류의 내용에 대해서 수정 영상입니다. 어, 잘못된 부분을 지적해 주셨기 때문에 긴급하게 어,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챕터 이십이 Electric Field Volume three 마지막 부분에 나온 쌍극자 모멘트, 쌍극자 모멘트의 potential 에너지 찾는 겁니다. 거기에서 어, 지적해 주신 내용에서는 사인을 적분했을 때 마이너스 코사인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은 그 이전의 내용이 어, 방향성에 있어서 오류가 생겼습니다. 그 내용은 쌍극자의 R자 토크, 쌍극자에서 생기는 R자 토크 돌림힘 타우는 마이너스 P, 그 다음에 전기장 벡터, 아 전기장, 그 다음에 사인 세타 형태로 형성이 돼요. 왜냐하면은 지면을 뚫고 들어가는 형, 들어가는 방향으로 돌림힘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 돌림힘 토크는 마이너스 피이 사인 세타가 돼야지만 맞습니다. 즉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야만 됩니다. 근데 어, 영상에서, 설명 영상에서는 마이너스를 빼먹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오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걸 교정한 형태로 토크는 마이너스 피이 사인 세타인데, 여기서 P는 바로 Q 곱하기 D가 되니까 최종적으로 토크는 마이너스 큐디이 사인 세타가 됩니다. 이 내용을 이용해서 전기의 쌍극자 potential 에너지를 구하면 potential 에너지 U는 마이너스 W 형태로 돼서 마이너스 integral 세타 제로에서부터 세타, 즉 초기 각도에서부터 나중 최종 각도까지를 적분해주면 되죠. 그거 타우 곱하기 타우 d 세타가 되는데, integral 세타 제로, 이 마이너스 integral 세타 제로부터 세타까지, 근데 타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피이 사인 세타가 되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세타에 대해서 적분을 시키면 타우 integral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고요. integral 세타 제로분의 세타까지 피이 사인 세타 d 세타가 됩니다. 여기에서 사인 세타를 적분하면 드디어 마이너스가 앞에 나오니까 어, 티피에스, 티피더블유에스디님께서, 에스알디님께서 지적해 주신 것처럼 마이너스 피이 코사인 세타 적분 영역은 세타 제로부터 세타까지 돼야지만 됩니다. 그런데 potential 에너지가 영일 때, 영일 때를 시작 위치로 한다면 그 영일 때는 바로 세타 제로가 구십 도일 때니까 세타 제로 대신에 구십 도를 넣고 최종 각도 세타가 될 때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어, potential 에너지는 W는 마이너스 W에서 마이너스 피이 코사인 세타 구십 도에서부터 세타까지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적분하니까 마이너스 피이 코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마이너스 피이 코사인 세타는 이거는 내적이죠. 내적이니까 벡터적으로 표현하면 potential 에너지 U는 마이너스 피이 코사인 세타 돼서 마이너스 P 벡터 내적 E 벡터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돼야지만 정확한 표현입니다.
어, 설명하는 데 있어서 부호를 잘못 넣은 것부터 출발한 오류가 발생했기 때문에 긴급하게 정정을 하였습니다. 지적해 주신 tpwsrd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